공포 탈출맵 재밌다냥 또 할 거라냥. 오늘 벌써 세 번째 연속으로 하고 있죠. 저장된 블록이 날개 부족 무단 배포 표지판 꼬기 평화로운 맞추기 평화로운 맞추기 난이도 쉬 뭐래? 그래서 아까 시간이다. 교과서 공채 침대 야투. 이거 뭐야? 스테이크 이름 적혀있는 줄 알았죠. 조금 쉬어 좀 하겠습니다. 쉬어는 어떻게 상관없는 거야. 렉 걸리네요. 이제 렉 걸려서 학교로 가자. 학교 가기 싫어요. 학교 가면 제가 초등이라 잠깐만요. 됐다. 가면 이제 막 학교 가면 선생님이 막 보면 한자를 내주시는데 그 한자를 매일 써요. 이제 그거를. 됐다. 학교로 출발. 집열쇠가 땅굴이야? 뭐야 이게. 도로 좀 만들어 놓지. 너무 대충 만들었네요. 아니에요, 아니에요. 엄청 잘 만들었어요. 좀 힘들게 만드셨겠죠. 이거 햇불 하나하나가 정의가 달려있다고. 이 정의를 하나만 먹자. 응? 모드 깔아놓을 거 그랬나? 햇불 모드가 있거든요. 이거 들고 다니면 막 빛나요. 그런 모드가 있어요. 제가 실험해보고 싶었는데 막 여러분들이 여기 나뭇잎에 떨어지면 데미지가 다네요. 안 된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가지고 다네요. 됐어요. 야, 진짜 일부러 길게 해놨네. 평지 찾으려고, 평지 찾으려고. 사다리까지 대충 만들었으면. 어우, 야, 제작자분 대단하시네. 야, 기대했어, 기대. 기대를 멈추면 안 됐어. 기대를 멈췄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뭐야, 이거. 뭐야. 학교 도착했다. 학교 가는 길이 멀어, 씨. 학교에 다 왔네. 내 만원 호반이야. 어둡다.
그냥 와보고 싶네. 커피 향기 난다. 아, 여긴 아직 아니, 나 5학년 5반 싫어, 나 5학년 6반이야. 칠반이 없는 듯하다. 야, 그딴 게 어딨어. 차별이네. 다 재미있게 다 지리닦기 라만 표시다. 여기 예지의 자리, 예지의 자리, 세라의 자리. 뭐야, 벌써 떠든 사람. 유리의 자리, 내 자리. 유리야. 4207 순이에게. 순이야, 나 지금 무서워. 좀 가지고 날 쫓아오고 있어. 내가 가까 그 제발 내가 죽어서라도 그렇지. 그 말이 끊겨있다. 안 되겠군요. 만화책 보고 힘내자. 에이, 문도가 있지. 미스테리인가? 커피 향기가 난다. 문들을 놨으니까 그렇지. 잠깐만. 야, 싸우면 검찰 안 하거든요. 사람 말랑 잘 안 싸워가지고. 출입금지라니까 다 싶은데 열쇠가 없네. 다 뒤져봐야 되나? 열쇠가 있을 거야. 어딘가에 열쇠. 약간 수상한데. 수상한데 부셔보면 열쇠 그런 거. 진짜네. 지금 없을 리가 없지. 맞다. 비밀 통로? 이 아지트를 발견한 사람 다 죽일 거야. 죽고 싶지 않으면 조용히 있어. 죽일 거야. 정말 짜증나. 너부터 죽을까? 2층 열쇠. 아, 나 진짜 무서워 죽겠네 이거. 원두로 한번 맞아보세요. 이 침대로 죽이다. 난 체어맨이야. 체어로 다 죽이고 다니겠어. 여타 한번 더 봐야 돼요. 좀 무섭게 하기 싫어요. 인형의 집도 이것도 무섭게 해가지고 개인 그거 해가지고 에이씨, 다시는 인형의 집 안 해. 너무 무서웠어. 뭐야 이거.
여기 맡겨먹고 교장실. 뭐라 써있네요. 아, 렉 걸리네요. 교장실은 그런지 깨끗하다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내 등짝을 죽인 사람 찾아서 복수할 거야. 예, 여기 올라가면 뭐 있겠죠. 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티. 창고. 네명 죽였. 뭐야, 뭐랬어? 4명 죽였다. 누구 죽일까? 행정실. 행정실. 낙서들이 있네. 그 사람이 어머 정말? 아 정말? 아 정말? 아 정말? 뭐야, 덩그리 도서관 열쇠 잘못 쓴 저기요? 장난하나 씨. 네, 재밌는데 이러지 맙시다. 무서워. 뭐야, 여기 다 빨간색으로 해놨어 씨. 도서관 1학년. 뭐야. 도서관 컴퓨터. 게임할 거 아니야. 게임할 때가 아니야. 슥슥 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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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습니다. 선생님 맨날 신문 속이는 법. 이렇게 봤다. 거기를 지금 왜 떨어져 있지? 이런 식이 떨어져 있다. 주위를 살펴보자.
찾았네요. 가면 되겠죠? 비밀의 막 열쇠를 얻었으니까. 내 다리는 100만 불짜리다. 야, 진짜 나라면 그냥 나갈 텐데. 복수하는 것보다. 여긴 어디지? 빛이 보여. 그냥 당연히 아까부터 봤으니까. 거기는 떨어져 볼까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오, 진짜. 여긴 동굴 같은데? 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. 내 장착 죽은 범인을 잡기 위해선 위한 일은 아무것도 아니지. 누군가 있는 것 같은데? 별로 따라오는 것 같아. 동굴 잘 찾으셨네. 뭐, 세이버. 이따 봐. 세이버 돼요. 어이, 문제 없습니다. 진짜 문제 없어. 라임소녀님이었네요. 죄송합니다. 제가 이름 한번 해요. 라임소녀님, 빨리 증명하자. 둘 다 아닌데. 또 있어? 아, 여기 또 있네. 아, 빨리 날라가. 시간이 없어. 나 좀 있으면 목욕해야 된다고. 그러고 자야 돼. 문이 보여. 열어보자. 밖에다 가면 범인 누구일까? 아, 진짜 범인 걱정하지. 됐어. 조금만 기다려봐. 이게 마지막이에요. 마지막, 마지막. 다 왔다. 엔딩 정할. 이것도 주는 거고. 썰커요.
네, 이렇게 마지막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.